네, 오늘은 저희가 증권, 증권과 찌라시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최근에 이 찌라시 때문에 고생한 분들도 계시고, 특히 주식 초보분들께서는 정보에 좀 의존하려는 경향을 가지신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이런 부분을 좀 파헤쳐서 어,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최근에 참 이런 찌라시 때문에 코스닥 시장이 좀 많이 어, 흔들리고 있는데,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이 찌라시가 좀 나오면서 어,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코스닥 시장도 좀 많이 출렁이는 모습을 좀 보이지 않았습니까? 이런 찌라시를 받고 사시는 분들도 문제겠지만은 어, 이런 뿌리는 사람도 상당히 좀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? 좀 이런 분들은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미국처럼 징역 한 뭐 육십 년이다 칠십 년이다 좀 이렇게 보내야 될 것 같은데,
일단 찌라시 같은 경우에 좀 전반적인 내용부터 일단 시청자분들께서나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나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찌라시라는 게 한 제가 볼 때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좀 나눠지는 것 같거든요. 하나는 증권사에서 이렇게 내보내는 시황 찌라시, 하나는 뭐 투자자분들이나 뭐 일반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연예계 찌라시, 그리고 하나는 말씀해 주신 것과 마찬가지인 루머, 루머 위주의 찌라시가 있는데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들이 어차피 판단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별로 없잖아요. 우매한 개미 투자자들한테 잘못된 정보를 계속 준다는 거죠. 그래서 수급을 붙이고 그런 부분은 저는 계속해서 좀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뭐 없애기 위한 방안들이 많긴 하겠지만 요새 뭐 다 M, M 메신저로 대부분 찌라시가 돌잖아요. 그런 부분들 보면 그 찌라시 같은 경우에는 조사하기도 힘들어요. 왜냐하면 서로 친구가 아니거나 아니면은 로그에 저장도 되지 않아요. 다른 컴퓨터로 가면 그 파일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되게, 예, 내용이 저장, 저장도 자체도 안 되기 때문에 어쩌면 그냥 점점 계속 더 지능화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피할 수 있는, 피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게 좀 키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
내용이 저장이 안 되죠.
저는 뭐 찌라시에 대해서는 가장 문제는 그거 같아요. 개인이 찌라시를 받고 생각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해요. 뭐냐면, 아, 이거는 나만 받았다.
그렇죠.
어, 나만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빨리 매수해야지.
남들 다 아는데.
실제로는 개인에게 찌라시가 갈 정도면 이미 끝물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M 그 찌라시 말고 실제로 찌라시를 한번 봤어요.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찌라시가 아니에요. 뭐 무슨 찌라시냐면 그냥 한글 파일로 된 파일이에요, 파일. 파일에 이번에는 어떤 정-, 정책을 이렇게 할 것이다. 이번에는 무슨 정책을 할 것이다. 어떤 산업으로 정부 육성을 할 것이다. 그 맨 끝에 심심하니까 연예기 이렇게 살짝 떠놓은 거예요. 근데 그런 내용으로는 찌라시가 절대 안 돌아요.
그런 거 보면 누군가 계속 각색을 한단 말이죠. 각색을 해서 사람들이 혹하게끔. 그게 제일 큰 문제고, 각색하는 사람들이 문제지. 아니 그 고위층에서 나오는 어디서 나온 찌라시라도 그냥 파일일 뿐이잖아. 실제로 있는 얘기잖아요. 실제로 이런 정책이 있을 거다라는 얘기인데 그걸 왜 각색을 하냔 말이죠.
찌라시 내용도 점차적으로 발달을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딱 읽어보면 정말 그럴싸해요.
네, 갈수록.
사진까지 다 갖다 붙여놓고 근거를 다 제시하잖아요. 근거를.
그 근거 확인 안 해보면은 우리도 속, 속는다니까요.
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명백하니 개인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없는 상황에서 팩트가 아닌 것을 붙여놓은 상황을 가지고 계속 그거를 보고 개인은 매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뭐 삼성전자 실적 발표함과 동시에 발표하는 날은 맨날 떨어지잖아요. 찌라시가 도는 날은 이미 개인 투자자는 사면 안 된다는 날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물론 좋은 찌라시건 좋은 내용도 많이 있겠지만 아, 찌라시 돈다, 뭐 인수 안 된다, 사사, 사사, 이, 이거는 참 사, 뭐야, 생각하는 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찌라시가 나올 때 찌라시를 뿌린 사람은 그 주식을 안 샀겠습니까? 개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정보는 거의 다 끝부분이라고 좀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
한국 사람들은 스스로 좀 게으른 사람이 많아요. 그리고 예를 들어 찌라시가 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팀장님이 저한테 찌라시를 보내준다 하면 아, 팀장님 믿으니까 믿겠지.
믿는 사람은 괜찮아요, 그나마.
믿으니까와 사실이 믿으니까 그 내용도 사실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알고 보면 결국은 팀장님도 당한 거고 저도 당한 건데 예.
그게 문제죠. 예, 그게 문제죠. 서로.
그냥 개인은 그런 걸 못해요. 그러니까 형식상으로 좀 보더라도 개인이 그 내용을 알 만큼 개인에게 전달될 때까지 그 내용이 왔다고 하면 그거는 이미 수익성이 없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, 제가 보기에는 찌라시 자체도 초반에 산 사람들, 초반에 배포한 사람들, 예를 들어 백 명으로 따지면 상위 열 명은 분명히 수익을 봅니다. 현실적으로.
다단계랑 똑같은 거죠. <laughs> 네. 다단계랑 똑같은 거죠.
다단계랑 똑같은 거죠. 맞아요.
그리고 뭐 근데 미, 그 찌라시 자체가 없어지기는 현실적으로 힘들 것 같아요. 네, 정보가 지금 뭐 정보화 사회인데 하루에도 몇백 개의 넘게 찌라시가 오는 상황인데 그런 내용을 빨리빨리 피드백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필요하긴 한데 그거를 개인이 받아가지고 걸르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힘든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.
그래서 결국에는 이 찌라시에 의존하시는 분들이 주식 초보분들이 정보에 의존하려는 성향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? 그분들이 결국에는 찌라시를 바꾸서 주식을 살 때 어떻게 사시냐면 또 시장가로 사세요. 거의 대부분 시장가로 사세요. 왜냐하면 그 정보가 나만 알고 있는 정보인지 알고, 알고 있고 빨리 사야 되기 때문에 그, 그렇죠. 날아갈 것 같거든. 이게 상한가 갈 것 같아 지금. 그러니까 빨리 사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성향이 이어지다 보니까 주가는 올라가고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차익 실현의 기회를 주는 빌미를 제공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정보를 걸르시는 것도 좀 중요하겠지만은 어, 그 찌라시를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어, 차트를 통해서 혹은 나만의 기법을 세워서 철저한 원칙을 세워서 어, 매매를 하시는 게 어, 찌라시보다는 정보에 의존하지 않는.
투자 방법을 예, 좀 세우는 게 좀 계기가 되지 않을까.
근데 저 같은 경우에 약간 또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게 우리 같은 사람들의 책임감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우리가 우리 고객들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아는 사람, 많은 사람들끼리는 괜찮아요. 왜? 어차피 다 이거 업계에 있으니까 자기 스스로 판단할 능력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고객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뭐 정보를 제공을 할 때는 적어도 우리가 한 번쯤은 확인을 해보고 해야 되지 않나라는 판단이 들어요. 왜냐면 얼마 전에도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. 뭐 어느 쪽에서 작업하던 사람들이 넘어와서 어느 주식을 올리겠다 뭐 이런 거 제가 바쁘다고 해서 우리가 책임감을 안 갖고 그냥 이렇게 전달을 했어요. 그럼 그분들은 어쨌든 우리를 믿는 분들이잖아요. 그럼 그분들은 누가 책임집니까? 근데 이런 얘기를 제가 왜 드리냐면 이런 게 있어요. 증권가 뭐 어느 증권사 몇 개 증권사 있잖아요. 영업 직원들한테 자기 엠 아이디를 등록을 시켜놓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계좌를 밀어놓고 어, 내가 이렇게 계좌를 돌리고 있으니까 너네한테 수익이 가니까 그 찌라시를 나한테 줘라. 이렇게 해서 그 부분을 해서 이 차 가공을 해서 돈을 받는 유사투자자문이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얼마 전에 적발도 되고 했어요. 근데 적발된 것뿐이지 상당히 많단 말이죠. 그런 걸로 해서 돈을 벌고 적어도 우리가 이쪽에 업계에 있는데 그 정도의 책임감은 서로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는 생각을 할 때 똑같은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누군가가 사과를 나에게 줬다면 아니면 캔 음료수를 하나 줬다면 이게 정말 안 좋은 건지 좋은 건지 한번 확인해보고 아니면 한번 씻어보고 먹는 기본적인 생각이 있어야지, 어느 찌라시건 왔다고 해서 덥석덥석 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준 사람도 잘못 있지만 덥석 문 사람도 잘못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분명히. 그거를 쉬운 얘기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저희가 예를 들어 자동차 한 대를 사더라도 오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한 대 사더라도 얼마나 자동차 회사를 방문을 많이 합니까? 색깔이 이쁜지 무슨 색으로 살지, 몇 씨씨를 살지, 어떤 차를 살지. 보통 남자 자동차 살려고 하면 대여섯 번은 필히 방문을 해요. 근데 오천만 원, 육천만 원어치 주식을 살려면 그 시간 투자합니까?
그냥 사죠.
절대 안 해요. 모 사이트 가서 글이나 읽고 괜찮은가 읽고 그런 거 보고 그냥 무턱대고 사고 있는 상황이.
물림이 물렸을 때 물렸을 때 꼭 개인분들이 그 회사의 기업 개요를 갖고 보세요. 그렇죠. 꼭 물리면 보신다고. 물리면.
사람이 심리가 특이해요. 자기가 물려야 공부를 해.
그렇죠. 투자자들이 가장 우려하는 게 제 주위에도 많아요. 주식을 예를 들어 종목을 갖고 있는데 물어보면 수익 많이 났어? 물어보면 항상 마이너스예요. 그래서 주위 사람들 보면 일, 뭐 대부분이 원금 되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분들이 많아요. 예를 들어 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이미 마이너스라, 아, 원금 되면 팔아야지, 원금 되면 팔아야지, 이 생각을 가지고 투자하는 사람이 많아요.
원금 내서 팔면은 그때부터 날아가는 경우가 태반인데.
근데 원금 돼도 안 팔아요. 중요한 거야. 예, 안 팔고 음. 그리고 올라갈 올라갈 상황에 팔아버리면 또 날아가 버리고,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많은 케이스가 있다 보니 개인 투자자분들은 그런 걸 좀 신중론을 펼치는 것도 중요하리라 보고 있습니다. 저는.
저는 뭐 약간 뭐 결론적인 얘기일 수 있는데 어차피 다 똑같은 생각이신 것 같아요. 찌라시가 끊길 수는 없어요. 지금 뭐 정보화 사회에서 뿌려주는 걸 끊길 수도 없고, 그리고 끊기길 개인 투자자분들이 원하지도 않아요. <laughs> 왜냐하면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심심하잖아요. 예? 뭐 가치 투자만 봐, 하는 것도 아니고 심심하잖아요. 그거 보고 대신에 가려서 볼 수 있는 능력, 그런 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아니면 그냥 애초에 뭐 모르겠다 하면 그냥 시황만 보세요. 글로벌 시황 같은 거 뭐 오는 거 그런 거 떠드는 거나 보시고, 아니면 연예인 찌라시 보면서 한번 웃으시고, 아니면 테마주 찌라시나 이런 거는 자기가 알고 있는 종목, 아 물론 이런 건 있어요. 내가 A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 갑자기 A 주식에 대한 찌라시가 돌기 시작을 해요. 분명히 나는 안 뿌렸는데, 어, 그런 건 좋아요. 그런 건 수급이 들어와서 좋은 거지만 자기가 아는 기업이 아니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냥 무시하셨으면 좋겠어요. 기업에 대한 특히 뭐 이렇다 할 기업, 옛날에 한 삼 년 전쯤만 해도 이런 거 많았잖아요. 뭐 다이아몬드니 뭐, 뭐 어디 개발, 광산 개발 테마 한참 많았잖아요. 특히 그런 찌라시들은 좀 테마주 찌라시들은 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어느 정도 좀 무시하고 들어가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희가 뭐 한 가지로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, 찌라시로서의 주가 상승은 개인들에게는 대응할 수 없는 좀 한, 어, 어렵다라고 좀 결론을 좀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어, 이런 찌라시에 좀 의존하라, 어, 의존한다, 한다기보다 뭐 한 단계 한 단계 어, 거쳐서 어, 사필귀정이라는 뭐 사자성어처럼 열심히 좀 어, 공부하시고 인내하시는 분이 승리할 수 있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, 저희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시장에서.